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음이 앞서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에 대해 잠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떤 일이든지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원칙과 소신을 지키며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이 성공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성공이라는 것은 하나의 방향성이 누적되어 나타나는 결과인데, 급한 마음으로는 그 순간 방향성을 잃어버린 무작위한 행동이 일어나여 결과가 잘 쌓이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먼저 해야 할 것은 자신이 가졌다고 여기는 원칙에 대한 깊은 이해입니다. 사람을 대할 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자신의 색깔을 잃고 흔들리면 그 사람은 매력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오늘은 예상하지 못했는데 인연이 닿았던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